네, 청장님, 제가 몇 가지만 잠깐 여쭤볼게요.
예. 예.
저희 특검보님께서 물어보신 거는 그냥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그냥 증인이 <clears throat> 평소에 알고 계신 정도로만 답변하시면 되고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는 질문입니다.
예.
보통 우리가 지휘감독이라는 표현을 아까 특검보님 쓰셨는데 행안부 장관이 경찰청장을 지휘할 수 있습니까? 업무에 관련해서?
구체적 개별적인 지시는 못하게 돼 있고,
중요 정책에 대해서만 할 수 있게 돼 있죠.
그러니까 그 규칙의 범위 내에서, 예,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중요 정책에 대해서 지휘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그것은 경찰청장님은 국무회의 참석자가 아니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행안부 장관이 이제 경찰청장에서 관련 법안이나 무슨 법령이 필요하면은 그걸 의결하기 위해서 국무회의에 대신 참석해서 하기 때문에 그런 관계에서 중요 정책이라는 표현이 들어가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서로 상의하고 지휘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감독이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감독의 본질이 뭔가요? 감독이라는 것은 징계하고 감찰권이 없는 감독권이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까?
인사 감찰권이라는 거는 기본인 거죠.
그러니까 징계권이나 감찰권도 없는데 그런 상태를 감독할 수 있다라는 게 과연 가능한 얘기인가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상식에 맞지 않지 않나요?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도 법령을 떠나서 실제 그렇게 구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지시한 사례도 없습니다. 그전에도.
아니 그러니까 게다가 행안부 장관이 경찰청에 대해서 감독권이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징계나 감찰이나 전혀 없죠.
그건 없습니다. 예. 예.
행안부나 경찰청이나 똑같이 중앙행정기관이죠.
독립기구, 예, 예.
중앙행정기관이죠. 그렇죠.
예.
지금 자꾸 뭐 제가 상관이고 무슨 하급자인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대등한 중앙행정기관입니다. 다만 경찰청은 국무회의 참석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그와 같은 이유로 경찰청을 행안부 안에 배치시킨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지금 뭐 수사청, 공소청을 법무부에 귀속시키느냐, 행안부에 귀속시키느냐 그런 논의도 있었잖아요. 그게 꼭 무슨 논리 필연적인 지휘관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청 단위는 기본적으로 국무회의 참석을 못하기 때문에 어느 부인가를 매칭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그것이 무슨 상관이고 뭐 부하 그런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리고 중앙행정기관이라는 것은 소속 직원에 대한 지휘 감독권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인사, 예산, 조직에 대한 별도의 권한을 갖고 있는 거죠.
예.
다만 예외적인 게 있습니다. 법무부하고 검찰은 다르죠.
법무부 장관은 검찰에 대한 직접 업무에 대한 지시권을 가지고 있고 인사, 조직, 예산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외적인 것이고 보통의 경우에는 소속청과 그 배치된 소속된 장관과는 이런 권한관계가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경찰국 말씀을 하셨는데 경찰국에서 잘 알고 계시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경찰국이 지금 그 총경 이상 간부급에 대한 인사 제청권 그리고 자치경찰에 대한 제도 연구 그 외 다른 업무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예.
거기 행정안전부 규칙상 그렇게 명백하게 업무 범위가 되어 있죠.
예.
그것이 무슨 행안부 장관이 경찰청장에 대한 지휘를 한다거나 무슨 업무에 대한 감독이나 그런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조직이 경찰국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이제 변호인들은 다 물어보신 거죠? 피고인 측은.